반갑습니다. 저는 홍지혜라고 하고 어, 음악 감독, 오페라 코치 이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원래 제 전공은 피아노고요. 그리고 지금은 성악가들과 같이 더 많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피아노 공부를 하고 밀라노로 유학을 가서 공부를 하게 되면서 이런 음악 코치 분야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거기에서 어, 공부를 하면서 어, 정말 이 분야에 대해서 매력을 많이 느껴서 공부를 그때 아주 열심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피아노로 저희들이 연주하고 하기는 하지만 성악가와 같이 협업하는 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어, 이 분야로 다시 이제 유학을 가시는 유학생들이 엄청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 때만 해도 전혀 그런 정보 없이 유학을 가서 그쪽에서 이제 이런 분야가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많은 성악가들을 <laughs> 많이 만나서 제가 거의 성악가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성악가와 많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이 되시기 전에 피아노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나 어떻게 시작하셨는지에 대해서.
예. 아, 피아노는 한 다섯 살 때부터 치게 된 것 같고요.
네.
그 저희 어머니가 작곡을 전공하셔서 이 집에서 늘 이렇게 피아노 치시고 이러면 옆에서 이제 뚱땅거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어머니가 쓰시는 이런 곡들을 보면 정말 난해하고 치기 힘들고 <laughs> 듣기 힘든 그런 것들이 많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엄마는 왜 저런 걸 하시지? 이런 의문을 많이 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집에서 아무래도 조금 편하게 쉽게 피아노를 접하게 되었고, 이제 학교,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빠지지 않고 <laughs> 피아노를 배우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아, 그럼 어머니께 피아노를 배우신 거네요.
네. 아, 처음에는 그렇게 배우다가 이제 안 되겠다, 다른 <laughs> 선생님한테 가라.
아, <laughs> 네.
그래서 거의 다른 선생님들한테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네.
예.
이제 피아노를 배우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신 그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네.
어, 어릴 때부터 이제 교회 생활을 했었고, 늘 교회에 어, 유년부나 유치부나 뭐 초등부 늘 빠짐없이 그냥 다니던 아주 평범한 그렇게 교회 생활을 늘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식구들과 같이 그냥 교회 가는 게 언제나 늘 그렇듯이 가야 하는 거여서 살아오면서 교회를 빠지고 뭐 이랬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지금 도, 돌이켜보면은 참 어릴 때는 정말 놀러 교회 가고, 그 다음에 교회 선생님들이 피아노 치라고 하면 치고, 뭐 이런 거였었다면 조금 제가 유학을 가고 그 밀라노 한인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심각하게 하나님을 좀 생각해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어. 네.
네.
<laughs> 교수님의 밝으시고 긍정적이신 그 에너지의 이제 원천은 어디라고 생각하시는지.
우리 가족들은 그렇게 <laughs> 생각 안 하는 <laughs> 잘 봐주셔서 <laughs> 그러신 것 같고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늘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나쁜 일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그런 거가 아, 이것도 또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어느 순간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는 마음이 조금 생긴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이 왔을 때 내 마음을 조금 이렇게 다독여주지 않나? 성경이나 찬양이나 이런 것들이 그런 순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네.
교수님을 보면서 꿈을 키우는 학생들이 있을 건데요.
네. 네.
교수님께서 성경적이나 음악적이나 아니면 삶에서 교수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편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음, 네. 그 이십, 삼십 대 시절을 다 이렇게 지나오면서 생각해 보면은 그 당시가 제일 힘들다고 계속 느꼈던 것 같아요.
아, 학생 이제 꿈을 결정해야 될 때.
예. 예.
아.
이십 대에는 하, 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지?
음,
또 삼십 대에도 나 정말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지? 이런 생각들이 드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어, 그 시점에 약간 조금만 더 시각을 넓혀서 보면 내가 하지 못한 것들을 발견하는 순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게 자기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아, 자기가 잘했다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조금 더 이런 쪽으로 노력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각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거는 옆에서 부모님이 얘기해 줬을 때는 잔소리가 될 것이고, 또 성경을 보면서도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지만 허투루 그냥 지나가게 되는 거고, 그 누군가가 얘기를 해줘도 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을 거고, 이런 순간들이 있을 텐데, 그때 조금만 더 자기를 내려놓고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마음을, 그런 순간들을 우리 후배들이 좀 가질 수 있으면 조금 더 더 폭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러면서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읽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 저는 음악을 하면서 아, 테크닉적으로 너무 잘하는 사람들은 너무 많이 보았지만 그게 정말 신앙과 결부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이 그 음악 속에서 펼쳐지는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지점에 이르기까지 사랑하는 후배들이 시각을 넓히고 열심히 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듭니다.
아, 기억에 남는 학생이 혹시 있으시거나 에피소드가 혹시 있으실까요?
예. <laughs> 예. 네. 예, 있어요. 기억에 남는 학생은 유학생 소코.
아, 네.
아, 가장 또 뭐 저랑 어떤 이렇게 스승과 제자로 이렇게 만났지만 정말 마음을 털어놓고 서로 이렇게 얘기했던 그런 어, 이야기들과 그다음에 제가 소코를 보고 소코의 특징을 이렇게 파악을 했을 때 제가 팬텀 싱어에 나가라고 한 이 년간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물론 소코가 뭐 클래식이나 종교음악이나 뭐 이런 것도 참 잘하지만 한국에서 그런 이제 발굴하는 프로그램에 나가면 정말 그 가지고 있는 재능을 잘 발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년 동안 얘기를 했었는데 주저주저 하다가 어느 날 저한테 어, 교수님 올해는 제가 등록을 했어요.
음, 음,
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그때부터 소코한테 어떤 곡이 어울릴지 어떻게 하면 될지를 둘이서 같이 연구하고 거의 한 두 달을 매일 만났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음,
네, 그래서 매일 만나면서 가사 하나하나의 한국적인 뜻과 그 다음에 그 노래의 음정에 대한 밸런스 이런 것들을 서로 얘기를 하면서 부르고 부르고 연습하고 연습하고 이렇게 해서 소코가 정말 티비에 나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어, 첫사랑이란 곡으로 즐거움을 주는 참 그런 일을 해냈다는 거가 제 기억에도 많이 남고 정말 기뻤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학생들이 음악을 통해서 자신의 재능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까 고민할 때 교수님께서 해주실 수 있는 조언 같은 게 있으실까요?
예, 예. 네. 이렇게 학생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한테 뭔가를 드릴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진 학생은 정말로 정말 칭찬해줘야 되는 학생이라고 <laughs> 생각이 드는데, 저는 제가 성가대 반주를 어, 정말 평생을 하면서 십 년 전부터 제가 치는 파트 연습이 그렇게 어, 감사하다고 어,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음.
그전에는 파트 연습하면 아, 저 집사님은 왜 저렇게 음정을 못 맞추는 거야.
음.
저 테너들은 왜 저렇게 음정을 못 맞추는 거야. 이런 뭐라고 할까. 아, 음악적으로 안 되는 거에 대한 불만으로 이렇게 성가대 반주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참 그런 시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한음 한음 그렇게 부르시는 성가대원들을 보면 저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어서 저렇게 아침 일찍 나오셔서 저렇게 열심히 하실까, 이런 감사가 이제 막 생기면서 참 그 시간이 소중하고 즐겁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성가대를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네.
그렇지만 그 안에 각자 들어있는 그 좋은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도 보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마음을 보지 말고 그 마음을 보고 정말 어, 성가대 지휘를 하고 성가대 반주를 하고 이랬으면, 어, 제가 어렸을 때 그랬으면 더 좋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교회에서의 활동이나 교회에서의 봉사, 그리고 찬양 이런 거 그냥 그 자체를 열심히 하는 자체가 하나님이 어, 보시고 듣고 정말 기뻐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음악가들과 함께 이제 음악 감독도 하시면서 해설도 하시고 성악가 거장이나 반주 등으로 많은 일들을 하시는데 이 러브콜을 많이 받으시는 교수님만의 특별한 어, 노하우 팁을 한번.
특별한 노하우라기보다는 제가 하는 일이 일단은 좀, 어, 피아노로 오케스트라를 연주를 해야 되고, 우리는 연주를 하지만 또 성악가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 입장이고, 이렇게 조금 포괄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저희들이 하는 일이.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다각도로 이제 봐야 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성악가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해주면 너무너무 고마워하고, 그리고 본인들이 무대에 섰을 때 그게 더 플러스가 되는 그런 점들이다 보니까 저한테 고맙다고 얘기를 하는 거가 이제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성악가들은 이제 저희 코치들을 많이 찾는 것 같고, 제가 뭐 오페라 강의나 뭐 음악 감독이나 이런 이제 오케스트라들이랑 하는 일들은 제가 들으면서 아, 이거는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저건 저랬으면 좋겠습니다. 라든지, 그 다음에 기업들한테는 좋은 이제 콘서트나 음악회가 어, 기업에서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제 방향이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포괄적인 일들을 하게 되는 것 같고, 또 주어진 일들에 제 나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그 다하자 이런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잘 인도해 주신 것 같은 감사한 <laughs> 마음이 듭니다.
음, 음. 어, 교수님 지금 많은 일들 하고 계시지만 앞으로의 계획이나 비전이 어떻게 되실지 궁금하거든요.
제가 음악을 하면서 정말 조성진, 임윤찬과 같은 피아니스트가 돼야 되겠다 막 이런 꿈은 한 중학교 때까지 <laughs> 가졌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이런 피아노라는 악기를 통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인도해 주시는 게 참 신기하고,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도 한 번씩 들기는 하지만 이렇게 지나온 걸 보면은 정말로 감사하게도 제가 해야 할 일들을 이렇게 늘 어, 준비해 주시는 듯한 느낌을 정말 많이 받고 있거든요. 아, 내가 걱정하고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하는 것보다는 나한테 주어진 일들에 정말 내가 최선을 하고 있는지 매번 되돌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앞으로도 뭐 저한테 어떤 일들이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 주어진 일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제가 테크닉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시그니처 질문이거든요.
네. 네.
하나님께 영상 편지를 쓰신다는 마음으로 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하인. 하나님, 저희에게 사랑하는 가족을 주시고 또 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을 주신 거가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정말 제가 아까 고백한 것처럼 제가 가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저가 될 수 있도록 순간순간 저에게 용기를 <laughs> 주시고 어, 힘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